충렬사, 어, 충렬사 앞에 있는 신호등입니다. 어, 이 신호등에는 음향신호기가 있다는 정보를 듣고 제가 왔습니다. 그래서 음향신호기가 어떻게 제대로 작동하는지 또는 어디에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음향신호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고 이거? 음, 음, 뭐, 뭐 광고판 같은 게 있고요. 음향신호기가 없는데 어디 있다는 거죠? 뭐 이거? 아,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, 보니까. 근데 지금 보니까 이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, 보면 지금. 예. 일단 제가 같은 경우, 제 같은 이제 그 키가 큰 성인의 경우 이제 뭐 이렇게 찾다 보면은 만질 수 있겠죠. 뭐 찾다 보면 만질 수 있겠는데 일 미터 내외에 없으면은 일단은 키가 좀 작, 작거나 아니면 어리거나 아니면 그 그런 시각장애인들이 어 여기 어 음향신호기를 찾으려고 누르면 찾을 수가 없죠. 또 그렇다고 또 상당히 좀 많이 키가 많이 작다면 아예 누를 수도 없죠. 그죠? 누를 수도 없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높이를 낮게 설치를 해요. 낮게. 저, 제 머리 높이 정도로 달려 있는데 이래 돼 버리면은 그 이용한 사람들이 상당히 제한이, 제한이 걸려버리죠. 그죠? 그러니까 뭐 실제로 제가 조금만 키가 작다 하더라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높이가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이렇게 되는 거니까 높이는 낮게 설치를 했는데 이건 또 왜 이렇게 높게 설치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네요, 보니까. 그래서 시각장애인들은 어, 이용하기가 상당히 힘들다. 그리고 키가 작은 시각장애인들은 더 이용하기 힘들고, 그 다음에 또 찾기도 힘들더라. 네, 그렇게 되겠습니다.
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안락교차로 기업은행 방향 횡단보도입니다.
예, 동작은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높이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, 보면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래서 막 찾다 보면 이런 데 날카로운 데도 지금 방금 손 같은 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. 이런데 이런 거, 이런 것들 처리를, 이거 보세요. 이거 이런 거 제, 제 위치에 없으니까 자꾸 막 더듬더듬 찾다 보면 이런, 이런 데 날카로운 데 있네, 이런 데, 이런 데 손 다치고 이런단 말입니다, 보면. 그냥 이런 것도 높이는 좀 제 위치에 좀 설치를 해놓고 그냥 규격화 해주는 게 제일 좋죠. 근데 왜 어떤 신호등에는 높이가 뭐 이런 높이, 가슴 높이 딱 있고, 어떤 신호등은 어떤 높이가 막 이래 있고, 그냥 그럴 때마다 맨날 이렇게 찾았다 보면은 뭐 이런 데다 손도 다칠 수가 있고, 예, 좀 그런 상태가 돼 있네요, 보니까. 예.
어. 아이고, 여기 조심해야겠네요. 신고할 수 있는 거는 뭐 저번에도 봤지만 역시 여기도 그런 어떠한 정보도 없네요. 그러니까 문자로 된 정보가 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요 판대가 이렇게 느껴지는데, 예, 그러니까 신호기가 고장이 났을 때 뭐 전화번호라든지 그런 것들이 역시 아, 점자로 제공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.